아, 오늘 우리 아이들이 돌아왔어요. 그런데 음, 수련회를 하면서 어, 그 아이들이 그 시작과 마지막이 좀 다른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고통이라는 것을 생각할 때에 일반적인 내용은 이런 거죠. 너무 그 고통이 극심하면 하나님이 과연 계신가? 하나님이 계시다면 내게 이렇게 이렇게 어렵, 나의 삶을 이렇게 어렵게 하실 수 있는가 하는 그런 거죠. 아, 더 심각하게 들어가면 하나님은 혹시 고통을 즐기시는 분이 아닌가 이런 생각까지 하게 됩니다. 아, 이 말은 그 어떤 사람도 고통과 고난을 즐기는 사람은 없다는 거예요. 음, 그냥 우리가 더 열심히 일해보고 그리고 지치지 않기 위해서 아, 고통도 즐겨라 이렇게 말하지 실제적으로 즐길 만한 일이 아닌 것은 맞습니다. 아, 질과 격이 다른 고통이긴 하지만 말씀드린 것처럼 아, 지난 삼 일 우리 아이들 여섯 명이 극심한 고통과 고난의 시간을 보내야 했습니다. 그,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그 명성이 자자한 오병이어 비전 캠프를 다녀왔기 때문입니다. 벌써 깜짝 놀라죠? 갔다 온 경험이 있는 거예요. 아침 여덟 시 삼십 분에 일어나면 찬양하고 기도하고 예배합니다. 괜찮지요? 그리고 점심을 먹어요. 그리고 기도하고 찬양하고 예배를 해요. 그리고 또 기도를 하죠. 저녁을 먹어요. 그리고 또 예배하고, 아, 기도하고 찬양하고 예배하고 기도해요. 마치고 나면 <laughs> 한 시. 아, 근데 이번에는 또 이게 좀 밀리다 보니까 또 말씀을 전하시는 분이 정말 감동이 되셨는지 좀 길게 하셨네요. 그래서 한 시 사십 분에 끝나서 내려왔어요. 그러면 그 다음 날은 좀 편해지는가? 이게 첫날 얘기입니다. 두 번째 날도 똑같이 여덟 시 삼십 분에 기상해요. 그리고 말씀드린 대로 예, 어, 찬송하고 기도하고 예배하고 기도하고 밥 먹고 또 하고 밥 먹고 또 하고. 마지막 날은 좀 편할 줄 알았는데 오늘까지도 역시 기도하고 찬송하고 예배하고. 그런데 놀라운 것은 이런 강행군을 시키는 캠프, 아이들이 참 힘들고 또 고통스러웠을 것이라는 것을 앎에도 불구하고 그 시작과 끝이 다르기 때문에 가는 것 같습니다. 사실 더 정확하게 말하면 음, 그 아이들의 소감문을 오늘 받았는데요. 소감문을 한 시간 반 동안 써요. 자기들끼리 얘기를 하면서 막 한 페이지 삼분의 이만 쓰라 그랬는데 한 자, 이 한 페이지 그리고 뒤로 넘겨서 또 반 페이지까지 써요. 내용은 어, 볼 건 없어요. 그냥 뭐 <laughs> 첫날 이거 했고 이거 했고 저거 했고.
그 시작은 이렇게 시작을 해요. 아, 이번 수련회 진짜 가기 싫었다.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laughs> 근데 그 마지막은 참 감사하게도 다음에도 가야겠다. <laughs> 이렇게. 아, 왜 그럴까 하는 생각을 한번 어, 해보지 않으십니까? 아마 어, 우리 어른들이 가서 그런 캠프나 그런 수련회를 하라고 하면은, 아, 그래, 그냥 목사님 체면 봤어. 이번은 가지만 다음엔 다시 안 오겠다. 이럴지도 몰라요. 아이들이 기도하다가 졸기라도 할까봐 다 세워서 기도해요. 찬양도 서서 하고요. 기도도 서서 하고요. 아, 예배 시간 한 번, 그러니까 설교 시간에만 잠시 앉아 있어요. 또 그때도 졸라치면, 아, 말이 발음이 좀 이상한데 <laughs> 막 졸려고 막 그러면 아무 여지없이 막 불러내요. 그리고 이렇게 세우고 혼내기도 하고. 자, 이유가 뭘까요? 고통과 고난의 시간이었어요. 그 아이들 나름에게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아이들이 그 짧은 이박 삼 일을 통해서, 아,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무엇인가 준비하셨구나. 그리고 그것을 발견했기 때문이 아니겠는가 생각을 합니다. 고통을 잊게 하는 기쁨과 즐거움 때문에 다음을 또다시 기약하는 거예요. 제가 예언하건대 다음 해에 가자고 하면 분명히 안 간다 그래요. 제가 이거는 늘 경험하는 거예요. 십 년을 다녀와 봤는데, 제가 다른 교회 있을 때부터 십 년을 있어 봤는데 가기 전에는 누구도 간다고 안 하는데요. 갔다 오면 다음에 꼭 간다고 해요. 그리고 다음 해가 되면 역시 안 간다고 해요. 계속 반복되는 거죠. 아, 이러한 어, 일에 대해서, 즉 고통 뒤에 따르는 그것을 상쇄시키는 그리고 뛰어넘게 하는 기쁨과 즐거움이 있다면 그것을 능히 감내할 만하다는 것을 세상 사람들도 모르는 바 아닙니다. 그래서 그렇게 말해요. 고진감래라고도 말하고 No pain no gain이라고도 이야기하고요. 폭풍우 뒤에 무지개를 본다, 뭐 이렇게도 얘기해요. 우리의 믿음의 방식대로 이야기하면 모든 문제의 이면에는 하나님의 목적이 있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이겠죠. 더 정확히 말하면 우리 주님께서 그리스도인들의 인생에 대한 정의를 분명하게 내려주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을 보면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그리고 무엇이라고 말씀하시는가 하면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이것이 그리스도인들에 대한 인생을 한마디로 정의한 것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정말 참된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데 세상에서 아무런 고통도 고난도 없이 정말 평안한 삶만을 산다고 한다면 이것은 옳은, 그리고 또 내가 가고 있는 이 길이 바른 길인가 한번 생각해 볼 만한 일이에요. 내가 과연 타협하고 있지는 않은가? 내가 그리스도인으로서의 그러한 모습을 제대로 드러내지 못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하는 등등 말입니다. 우리가 세상 안에서 그리스도인의 향기를 품으면서 살 때에는 반드시 그 향기에 대한 반응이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정말 그리스도인답게 삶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기독교에 대한 모욕적인 말들과 그리고 그리스도인에 대한 어, 뭐, 어, 정말 조롱하는 말들이 터져 나올 수밖에 없는 것, 그것이 세상이에요. 하물며 그 올바른 도를 전하기 위해서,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 주신 그 명령에 따라 순종하며 살 때에 세상과 부딪히며 그 가운데서 겪는 고통과 고난, 이것이 없다고 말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아, 그리스도인의 인생이 사실은 그런 거예요. 또 한 가지는 단지 그것뿐만 아니라 죄의 문제로부터 오는 고통도 역시 있지요. 어찌되었거나 이러한 문제 없는 삶을 사는 그리스도인들은 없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중요한 것은 이러한 사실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되는 질문을 우리가 던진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하나님, 정말 꼭 이런 방법이어야 됩니까? 내가 이게 아파야지만 깨달을 수 있는 일이었습니까? 내 사업이 이렇게 쫄딱 망해야지 내가 그걸 깨닫는다고 생각하십니까? 내가 그렇게 지혜롭지 못합니까? 우리는 이렇게 말해요. 그렇게 하지 않고 그냥 쉽게 편하게 말씀하셨어도 제가 하나님 뜻대로 살아 살 텐데 왜 이렇게 힘들기만 하십니까? 이렇게 말하죠. 우리의 대답이, 우리의 질문이지만 그러나 사실 정답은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그 사랑을 좀 더 긍정적이고 어려움 없이 얻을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우리는 늘 그것에 초점 맞춰서 질문하기 때문이에요. 자, 그렇다면 하나님은 왜 이러한 문제들을 우리에게 주시는 것일까요? 전능하신 하나님이신데 우리 앞에 문제들, 그 문제들에 걸려 넘어지기 전에 그 돌뿌리를 좀 없애주시면 안 됩니까? 하는 것, 이것이 우리의 요청이라는 거죠. 성경 말씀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시편 백칠 편 그 말씀을 보면 거기에 반복해서 등장하는 어구가 있는데 그것이 무엇인가 하면 그들이 근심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들이 환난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들이 그들의 고통 때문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들의 고통 때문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하나님께 부르짖는 사람들의 공통점을 찾아보니까 그들이 고통 가운데에 여호와를 찾더라라는 거예요. 목사님, 그거 그냥 시편 백칠 편에만 있는 말씀 아닙니까? 여러분, 여러분들이 정말 간절히 하나님을 찾았을 때가 과연 어떤 때이십니까?
드리는, 드리는 예배 가운데에서 정말 하나님의 말씀이, 그 말씀이 어떠한 말씀이든지 간에 들려질 때에 우리 가슴을 치고 그리고 눈물을 흐르게 하고 그리고 하나님을 향해서 다시금 우리의 두 손을 뻗게 하는 이러한 때가 과연 어떤 때였습니까? 사실은 그때의 우리의 모습을 보면 아무것도 선택할 수 없고 때로는 심한 고통으로 신음조차 낼 수 없는 그러한 때였다는 거예요. 세상에서 도저히 답을 얻을 수 없을 때 그때 비로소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 내게 답을 주십시오. 하나님을 향해서 부르짖는 일들이 그때서야 이루어지더라는 거예요. 만약에 우리가 아까 원한 대로 하나님 좀 편안하게 우리에게 답을 주시면 안 됩니까? 라고 우리는 요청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평안을 주시고 그리고 자유롭게 그리고 소위 말하는 복들을 주실 때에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 부르짖는 일은 거의 찾아보기 힘들다는 것. 하나님께서 이 사실을 아셨기 때문에 당신의 백성들이, 그 자녀들이 고통받는 것이 그분의 마음에도 매우 아픔이고 그리고 참으로 그 마음을 무겁게 하는 일임에도 불구하고 고통 가운데로 때로는 고난 가운데로 몰아 넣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드렸던 가장 친밀한 예배, 정말 주님께서 내 기도에 그 어느 것 하나도 빼놓지 않고 들으신다고 느꼈던 그 기도의 그 순간순간들은 그때는 우리가 고통 가운데에서 그리고 고난 가운데에서 내가 도저히 무엇을 해야 될지 어떤 일을 해야 될지 모를 바로 그때 드리던 예배와 기도의 순간이던 것을 우리는 잘 알 수 있습니다. 그때 비로소 우리는 하나님을 향해서 우리의 얼굴을 향하게 되는 겁니다. 고통 속에서 우리는 가장 솔직한 기도와 정직한 기도를 드리게 돼 있어요. 이번 수련회 도대체 뭐가 좋아서 아이들이 다시 가겠다고 이야기하는가? 참 감사하게도 기도 시간이에요. 기도 시간. 더 자세한 건 어, 설문을 한번 돌려봐야 알겠지만 기도 시간이에요. 그리고 공통적으로 정말 그들이, 아, 물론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어요. 아, 거기 분위기가 그래요. 원래 그렇게 몰아가요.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혹평이 있다 할지라도 그들이 그 마음 가운데 자신들의 생각을 쓴 그 글들을 보면 내가 죄인이라는 걸 알아요. 내가 회개했어요. 그 회개하는데 너무 눈물이 났어요. 그래서 이렇게 기도했어요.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겠어요? 그 아이들이 지어야 얼마나 큰 죄를 졌다고. 하나님 제가 죄인이에요. 용서해 주세요. 용서해 주세요.
이 캠프에서 주로 다루는 건 학생들 수준에 맞는 죄예요. 물론 심각한 일들도 있을 수 있지만 어, 욕했, 욕한 거, 뭐 거짓말한 거, 뭐 남의 거 이렇게 싸운 거, 뭐 이런 정도예요. 아이들 수준에 맞는 그런 죄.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앞에서 강력히 회개를 촉구하는 목사님들 그리고 또 강사님들의 그러한 요청에 이 아이들이 반응을 하는 거예요. 반응을. 회개를 하고. 여러분, 비록 자신들의 삶의 삶 가운데 그 아이들의 삶의 태도에서 보면 그러한 고통과 그리고 또 그 죄의 문제가 여전히 자신들을 괴롭히는 그러한 상황이었지만 비록 그러한 때, 오히려 그러한 때였기 때문에 그 아이들이 정직한 기도와 솔직한 기도를 드릴 수 있었던 것이죠. 문제의 폭풍 가운데에서 소리 높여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그것이 내가 할 수 있는 가장 최고의 기도라는 것을 그때서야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도저히 감사할 수 없는 상황 가운데서 우리의 입을 벌려 찬송할 그때 하나님을 향해 부를 수 있는 성도로서의 가장 값진 찬송, 아름다운 찬송을 하나님께 드리고 또 그 찬송을 배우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고통 속에서 다른 어떤 방법을 통해서도 배울 수 없는 것들을 하나님께로부터 직접 배우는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은요, 요셉을 감옥에 보내지 않으실 수 있었어요. 그 모함과 그리고 거짓 증언에서 구해내실 수 있었어요. 당장. 모세가 자기의 백성들에게 그런 심한 모욕감을 느끼지 않도록 하실 수 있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사십 년 길을 거치지 않고도 가나안에 쉽게 십오 일 만에 들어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하실 수 있는 분이셔요. 충분히 능력이 있는 분이셔요. 다니엘이 사자굴에 들어가지 않게도 하실 수 있었고 그들의 친구들이 풀무불 가운데 던져지지 않도록 하실 수도 있었어요. 예레미야가 구덩이에 던져지지 않게 하실 수도 있고 사울이, 이 바울이 탔던 배가 세 번이나 부서지는 것을 막을 수도 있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렇게 하지 않으셨다는 것이에요. 왜일까? 이 일들을 당한 사람들 입장에서 혹은 내가 그런 일을 당했다고 할 때에 매우 속상한 일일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고난, 특히 연속되는 고난들은 우리가 신앙을 포기할 만한 이유가 제법 되기도 하지요. 그런데 이 모든 고난에 적용되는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이 욥기에는 너무 잘 나와 있고요. 그것이 무엇인가 하면 하나님의, 하나님의 결재와 승인이 없이는 이러한 일들이 결코 이들에게 그리고 여러분에게 일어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셨다는 거예요. 아이러니하죠. 하나님이 고난을 허락하셨다고요? 고통을 허락하셨다고요? 예, 맞습니다. 이러한 인식을 가지고 있을 때 하나님께 이러한 고통과 고난의 시간이 그리고 그것에 대한 해답이 하나님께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될 때에 거기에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그리고 깨닫게 되는 유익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인가 하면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게 된다는 거예요. 이것이 가장 중요한 일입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신 문제들은 우리로 하여금 놀랍게도 하나님을 바라보게 한다는 것이에요. 말씀드렸던 시편 백칠 편, 그들이 환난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들이 고통 때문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고통 때문에, 고통 때문에 부르짖음에, 그 뒤에 대답은요, 그들의 고통에서 그들을 구원하셨다라는 정말 놀라운 대답이 있죠. 그렇습니다. 이러한 모든 문제들은 하나님을 바라보게 한다는 거예요. 지금까지 내 힘으로 살아왔는데, 그래서 이 문제들을 그리고 이러한 고통과 고난의 시간들을 어떻게 해결해 볼 수 있을까? 내 고민과 내 경험과 내가 배운 것들, 그리고 다른 내가 아는 친구들의 그러한 모든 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을 동원해서 해결해 보려고 했는데 그것이 답이 아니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으로부터 더 나아가 하나님만이 내 모든 문제의 해답이라는 것, 그래서 하나님을 더 의지하게 된다는 것이죠. 고린도후서 일 장 팔 절부터 구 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아시아에서 당한 환난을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원치 아니하노니 힘에 지나도록 심한 고생을 받아 살 소망까지 끊어지고 우리 마음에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으니, 사도 바울과 복음을 전한 자들이 이러한 고통과 고난 가운데 있다는 사실을 어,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이유는 그는 그 이는 우리로 자기를 신뢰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뢰하게 하심이라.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만 바라보게 하기 위해서 이러한 죽음에 가까운 고통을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그 고통 가운데 하나님을 의지하십시오. 이것이 사도 바울의 이야기예요. 우리가 세상에서 어떤 고난을 당하고 또 어떤 환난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결코 낙심하지 마십시오. 그것이 하나님의 결재 가운데서 온 것이고, 그리고 그렇다라고 한다면 그 해답이 하나님의 손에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가 바라봐야 될 것은 하나님인 거죠. 그 하나님만 의지하는 거예요.
이 아이들이 비록 큰 죄가 아니지만 그러나 그들 마음 가운데 늘 억눌림을 당하던 그러한 죄로부터, 그 문제들로부터 해결하기 위해서 그들이 해야 된 일은 십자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것이었고, 그 길을 강사들이, 그 길을 목사님들이 인도해 준 것에 지나지 않아요. 아, 저희 교회에서는 그 얘기를 안 하냐고요? 아, 저도 하고 전도사님도 하죠. 여러분, 그런데 아, 이제 나중에 아이를 키워보시면 아, 여러분들의 아이들은 부모님들, 여러분들의 이야기에 정말 귀를 막고 사는 아이들이에요. 똑같은 이야기를 선배님들이나 똑같은 이야기를 음, 다른 선생님들이나 다른 분들이 하면 아주 기가 막히게 말을 잘 알아듣고 그리고 또 그렇게 따라해요. 다른 사람 이야기는. 우리 가족 이야기는 잘 안 듣지만 말이에요. 정답이에요. 하나님만 바라보는 것을, 그것을 가르치고자 비록 그들이 아프다는 것을 알지만 죄의 문제를 지적했던 거고, 그들이 힘들다는 걸 알지만 기도하게, 어, 기도하고 찬양하게 했던 것입니다. 우리에게 하나님만 있으면 된다는 이 사실을 우리가 언제 깨닫게 되는가? 놀랍게도 많은 사람들, 대부분 우리가 가진 것이 하나님밖에 없을 때에 비로소 그걸 알게 된다는 거예요. 우리의 손에 무엇인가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러한 기대감을 갖게 하는 것이 있기만 하면, 그것이 돈이든 혹은 친구이든 혹은 부모님이든 혹은 아이든 자식이든 우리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만한 어떤 여지가 조금이라도 있는 것이 우리 손에 들려있을 때, 그때까지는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우리에게 닥친 어떤 문제도 하나님의 허락 없이는 일어날 수 없다는 사실을 아시고, 혹시 감당하지 못할 만한 그러한 문제들이나 고난 가운데 있을 때 낙심하는 것이 아니고, 이때가 비로소 하나님을 바라봐야 될 때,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하나님과의 만남의 기회라고 생각하시고 주께로 나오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한 가지는요, 그리스도인의 품위를 우리가 이 고난을 통해서 배우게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자녀 삼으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품위를 지키며 이 세상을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그것을 바라셔요. 또한 명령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직접 삶에 간섭하시고 여러분의 삶을 보석처럼 빛나게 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일들을 위해서 하나님은 모든 것을 사용하셔요. 여러분 안에 있는 그 보석을 꺼내서 그 보석으로서의 가치를 지니게 하시려고 여러분이 그 보, 여러분 안에 있는 그 보석을 둘러싼 모든 것들을 깨시는 작업을 한다는 거죠. 조그만 망치로 안 되면요, 해머로 내리치실 거예요.
고린도서 사 장 칠 절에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분명히 우리 안에 있는 보배가 더 중요하다고 말씀하시는데 우리는 여전히 우리 안에 있는, 우리가 그 보배를 담고 있는 우리가 이 질그릇이 더 소중하다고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어떻게 다듬을지, 때로는 명품으로 다듬기도 하고 때로는 좋은 화장품으로, 또 때로는 운동을 통해서 몸을 이렇게 멋지게 드러내기도 하고 말이에요. 그것도 안 되면 돈으로 치장하고, 그것도 안 되면 명예로, 권력으로, 그것도 안 되면 그냥 사람 좋다는 것으로라도 어떤 것으로라도 자신을 치장하고 싶어 해요. 그러나 그렇게 되면 될수록 그 안에 있는 진정한 보배는 결코 드러나지 않을 것이라는 거예요. 결국은 그것을 위해서 하나님이 해머를 드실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리고 그 단단한 것들을 깨고 또 깰 때, 그래서 우리 안에 있는 보배가 예수 그리스도가 드러나게 하시기까지 우리를 깨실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보배가 드러날 때 여러분들의 진정한 가치가 살아날 것이고, 그 가치를 알고 살아가는 사람들을 우리는, 그리고 또 여러분은 품위 있는 그리스도인이라고 이야기할 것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의 품위를 지킨다는 것 어떤 것이겠어요? 세상 사람처럼 아무렇게나 살지 않는 거예요. 그들처럼 우리의 몸의 즐거움을 따라서 그렇게 살아가는 것 품위 있다고 말하지 않아요. 때로는 참을 줄도 알고요. 때로는 거절할 줄도 알고요. 길이 아닌 곳은 가지 말아야 되는 것, 그것이 그리스도인의 품위예요. 우리에게 군복을, 이 군인들에게 군복을 입히는 이유가 뭘까요? 아무데나 가기 때문이에요. 뭐 전혀 개의치 않아요. 시, 시, 정말 진흙탕도 들어가고 시궁창도 들어가요. 한 벌에 사십만 원짜리 혹은 그 이상 되는 신사복을 입고 아, 흙탕물 속에 뛰어들라고 하면 누가 들어가겠습니까? 그거예요. 품위예요. 여러분에게는 사십, 백 혹은 그 이상 가는 그것과는 비교할 수 없는 그러한 그리스도로 입혀주신 옷이 있어요. 세상의 가치로는 바꿀 수 없는 그러한 멋진 옷을 우리에게 주께서 입혀주셨다고요. 그렇다면 그 옷을 입은 사람처럼 살아가야 돼요. 만약에 그것이 드러나지 않는다면 계속해서 그 보배가 드러날 때까지 깨실 거예요. 그리고 그것은 우리가 말하는 고통과 고난이 될 거예요. 그런 면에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가치를 알아서 우리 안에 있는 그 보배로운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기 위하여서 결단하고 그렇게 살아가기만 한다면 참으로 정말 진정으로 우리 삶의 고난보다는 하나님과 누리는 영광스러움이 더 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러한 고난들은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 가운데에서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결체가 있는 가운데 이루어지는 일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그러한 최종적인 고난의 결과로 우리는 품위 있는 그리스도인, 정말 그 가치를 아는 그리스도인, 보혈의 가치를 아는 그리스도인들의 삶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비록 지금 현재 어려움과 고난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그것 때문에 낙심하지 마시고 오히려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께로 나오게 하셨다는 사실에 감사하시고, 또 그 나오게 하는 과정 가운데에서 늘 동행해 주시고 임재해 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그리고 우리를 끌고 가시는 그 하나님께 감사하시며, 최종적으로는 우리 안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가 여러분의 삶에 온전히 드러나서 그리스도인의 품위를 드러내며 사시는 그러한 귀하고 복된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